육퇴를 했습니다. 환청이 들렸어요, 방금. 애기가 우는 소리. 환청이었나봐요. 저희는 육퇴를 하고 회에다가 소주를 먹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도담이 안 깨겠죠? 지금 깼는지 보러 갔어요. 안 깼나 봅니다. 근데 눈을 떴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재우러 들어갔어요. 저희 회 먹을 수 있을까요? 소주도 먹을 수 있을까요? 저런저런. 육퇴 기념 짠. 사실 육퇴는 아닌데 그냥 먹기로 했어요. 10개월 만에 먹는 소주 원샷 때렸어요. 회도 먹습니다. 회 소주 얼마만인지. 아가를 트리트랩에 눕히고 소주를 먹는 저희예요. <laughs> 지우 트리트랩에서 잘 놀고 있어요. 애기가 잠을 안 자요. 신생아인데 이렇게 안 자는 게 맞나요? 이렇게 안 자고 싶어하는 애들 재웠으니 깨는 게 당연하죠. 놀아라! 놀아라 놀아. 짜파게티까지 끓였어요. 오늘 제대로 불금입니다. 비록 저희에게 요일은 구분 없지만 오늘은 불금. 여기에 이제 매운 고추를 좀 넣었더니 너무 재채기가 나가지고 도담이는 저 멀리 피신시켰어요.
도담아, 여기에 있어? 멀리 떨어졌더니 아쉬워하는 도담이. 매운 게 좀 사라지면 다시 보낼게. 응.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오늘은 도담이를 재우고 피자랑 와인을 먹을 예정이라서 재우려고 하는데 절대 안 자고 있어요. 도담아, 왜 안 자? <laughs> 여기서 뭐하니? 오늘은 성공할 수 있을지. 혼자 놀지 못하고 우는 도담이. 혼자 노는 거예요, 지금. 도담. 안녕, 안녕. 왜 울어요? 왜 울어요? 일단 유축모유로 달래보기로 합니다. 잘 달래지지가 않아요. 밥 먹을까? 밥 먹자. 맛있어요? 맛있나요? 일단 잠에 들었어요. 트름 좀 시켜야겠습니다. 목욕 대기 중. 목욕하기 전에 얌전해졌어요. 도담스. 얌전해진 도담이. 목욕하자. 목욕하러 가자. 목욕하러 가자. 목욕하러 왔어요. 목욕하러 왔어요. 목욕할 때 얌전해지는 도담이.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이게 손에 묻어있냐?
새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왜 울지? 울지 마. 이 75 사이즈인데 지금 입어도 그렇게 엄청 크지는 않습니다. 조금 얌전해진 도담이. 드디어 잠들었어요. 곤히 자는 도담이. 이따가 또 깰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일단 재워봅니다. 야식 타임을 준비 중입니다. 오늘의 야식은 콘마요 피자. 크크크크. 오늘 함께 해줄 젊은이가 우리의 야식 시간을 함께 해준다고 합니다. 크크크크. 뜯어보겠습니다. 젊은이 따라봅니다. 오. 맛있다. 피자랑 같이. 깼습니다. 9시까지는 버텨줄 줄 알았는데. 깼어? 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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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트리트랩에서 같이 놀아야 될 것 같아요. 결국 트리트랩으로 곁에 오게 됐습니다. <laughs> 가까이 왔더니 갑자기 자고 있어요.
가까이 있고 싶었던 건가? 결국 울어서 분유를. 오늘은 회를 먹을 거예요. 숙성회, 연어회, 광어, 도미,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것도 도미. 술도 한잔 할 건데 지금 도담이가 울어가지고 일단 달래러 갔어요. 아마 트리트랩에 앉혀놓고 같이 먹을 것 같아요. 얼, 운다, 도담이. 결국 옆에 같이 왔어요. 같이 놀자, 도담. 그리고 우리는 짠! 무알콜 와인입니다. 크크크. 왜 이렇게 얌전해요? 우리 도담이 왜 이렇게 얌전해요? 졸려? 헤헤, 절대 안 자지 그래도.